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은 표정이 상당히 밝네요. 경기 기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프레드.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좋은 태클, 공 따내지 못했습니다만. 호나우지뉴. 찬스인데요. 크로스. 자, 올려야죠. 크로스, 호나우지뉴. 아, 정확한 태클인데요. 중간에 뺏어내는 루이스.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네이마르. 프레.
아, 이건 아니죠. 수비. 아, 이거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아, 꺾어줍니다. 골포스트 강타. 호나우지뉴의 패스가 막힙니다. 자, 수비가 미리 알고 볼 가로챕니다. 하미레스. 네이마르. 크로스 올릴 수 있습니다. 아, 공을 뺏겼지만 저 선수가 다시 뺏어내는군요. 헐크. 다니 알베스. 마이콘. 네이마르. 자, 수비의 태클! 하지만 성공하지 못합니다. 슈팅 기회! 네, 찬스를 멋지게 살렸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프레드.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자, 과연 거미손인데요. 하미레스. 호나우지뉴. 하미레스. 네이마르. 공간 열려 있습니다. 자, 물 흐르듯이 매끄러운 패스 연결. 하미레스, 네이마르. 두 선수 간의 연결이 좋습니다. 굉장한 골이 나왔습니다. 이 대 영입니다. 파울리뉴, 베르나르드. 문전쇄도 좋습니다. 잘 봤습니다. 경기를 읽을 줄 압니다. 마이콘, 하미레스. 자, 슈팅으로 수비진을 농락하면서 마음먹은 대로 골을 넣고 있습니다. 오늘 두 골을 터뜨리면서 몸값을 끌어올립니다. 멋지게 골망 흔듭니다. 네이마르의 기가 막힌 골입니다. 경기의 결과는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승패가 아니라 과연 몇 골이 나느냐입니다. 선수 교체를 통해서 변화를 꾀할 수 있겠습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아주 기분 좋게 앞서 나가는데요. 삼 대 영입니다. 네, 공소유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하미레스, 네이마르, 하미레스.
Now, please remind you that racism will not be tolerated in any form, and offenders will be removed from the stadium and the main events prosecuted.
하프타임 알리는 휘슬이 울립니다. 자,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사십오 분 동안은 완전히 일방적인 경기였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 지금 수준차가 조금 낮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한쪽으로 좀 기운 어떤 흐름이었는데, 어, 사실 또 한쪽에서는 기회가 났을 때 또 딱 집중시키는 능력도 좋았거든요.
네.
한쪽으로 조금 기울어져 있네요.
자, 좋은 위치에서 패스해줄 동료를 찾았습니다. 에, 영리한 플레이. 볼 뺏어냅니다. 하미레스, 다니 알베스, 디에구, 하미레스, 파울리뉴, 네이마르, 마이콘, 하미레스.
Now to welcome the staff of Talking Toolbox to the game.
자, 공간 열렸습니다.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자, 슈팅 찬스. 여기서 네, 또 한 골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 골, 드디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컨디션 최고입니다. 스코어가 사 대 영입니다. 디에구, 하미레스, 네이마르, 마이콘, 헐크. 아, 대단한 태클입니다. 네이마르. 자, 공 지키려고 했지만 뺏겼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홈구장 비센테 칼데론입니다.
네, 사실 이곳은 이 페르난도 토레스의 향기가 좀 남아있는 경기장이기도 하죠.
아직도 좀 느껴지죠?
아, 그럼요.
헐크. 네, 수비 따돌리고 빈 공간 쇄도 좋습니다. 자, 패스 시도, 하지만 아웃되면서 소유권 넘어갑니다. 드로잉으로 경기 계속합니다. 하미레스, 디에구, 알렉산더 파투, 마이콘, 헐크, 네이마르, 파울리뉴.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네이마르, 프레드. 아, 정말 수비보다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옵사이드.
지금은 이 느린 화면으로 놓고 보면은 공격수가 좀 앞서 있었다는 게요, 좀 읽을 수가 있어요. 네.
마이콘, 다비드 루이스, 네이마르, 필리페 루이스, 하미레스, 프레드, 디에구. 자, 시계는 아직도 팔 분이 더 남아있습니다. 파투. 자, 공간 열렸습니다. 자, 힐패스가 자주 나오는데요. 헐크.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코너에서 올려줍니다. 자, 찬스로 연결될지. 다시 한번 도망가는 골이 나옵니다. 자, 점수차를 벌리는 귀중한 추가골이 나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승패는요, 좀 더 기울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네요.
하이파이브 스코어가 나오는군요. 오 대 영입니다. 네이마르, 하미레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네, 논란의 여지가 없죠. 주심이 숨도 쉬지 않고 프리킥 선언합니다. 하미레스, 네이마르, 강력한 태클.
Ladies and gentlemen, for your own safety and security, there will be a fifteen minute delay.
경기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는 오 대 영입니다.